정의로운 형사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 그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이 연쇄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소년범 전력부터 성인이 된 후에 반복된 폭력, 그리고 음주운전. 결국 은퇴를 선언한 배우 조진웅. 하지만 그를 향한 업계 관계자들의 폭로는 이제 시작입니다. 술자리 기피 대상이었다. 그가 서둘러 은퇴를 선언해야 했던 진짜 이유와 법조계가 바라보는 이 논란의 쟁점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계십니까? 티비 속에서 정의를 부르짖던 배우가 현실에서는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폭력을 휘두르는 가해자였다는 사실. 이 엄청난 괴리감은 대중에게 깊은 배신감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조진웅 배우를 믿고 응원했던 팬들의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그의 폭력에 직접 노출되었던 피해자들의 심정입니다. 과거 고교 시절 그의 범죄 행위에 노출되었던 피해자들, 성인이 되어 함께 꿈을 키우던 극단 동료, 그리고 심지어 영화 관련 행사에서 이유 없이 얼굴을 맞았던 감독과 동료 배우까지. 가해자가 대중의 환호 속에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그들의 고통은 수십 년 동안 삭지 않는 상처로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이제야 터져나온 이 폭로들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피해자들이 짊어져야 했던 오랜 침묵의 무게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조진웅 배우의 은퇴 선언은 과거 소년범 전력 보도 직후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지난 육 일 은퇴를 선언하며 미성년 시절 잘못했던 행동을 인정하고 모든 활동을 중단, 배우의 길에 마침표를 찍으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의 은퇴는 논란을 잠재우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업계 내부에 숨겨졌던 폭로가 연쇄적으로 터져나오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자신을 업계 종사자 및 조진웅 폭행 폭언 목격자라고 소개한 A씨는 조진웅이 서둘러 은퇴를 선언한 진짜 이유에 대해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A씨는 온라인상에 지금 이 상황에서 개기면 연쇄적으로 터질 것이 많아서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그의 과거 행적이 소년 시절의 범죄에 국한되지 않고 배우 활동 기간 내내 지속되어 왔음을 시사합니다. A씨가 구체적으로 언급한 사건은 영화 대창 김창수의 회식 자리였습니다. A씨는 이 자리에서 조진웅이 조연 배우 정모 씨에게 연기력으로 시비를 걸었고 결국 주먹다짐 및 난장까지 벌어졌다고 폭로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지자 매니저가 조진웅을 집으로 피신시켰고 당시 소속사 대표가 정 씨에게 사과하는 등 난리도 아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조진웅이 술자리 기피 대상이었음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A씨는 조진웅에 대해 조진웅은 술만 마시면 영화계 동료들하고 매번 트러블, 분쟁, 나고 분위기 망치는 배우로 소문이 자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송모 씨, 곽모 씨도 마찬가지로 안 좋은 언행이 쌓이고 쌓여 영화계 캐스팅 기피 대상이었는데 이번에 과거사 제대로 터지고 골로 갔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조진웅의 술버릇과 권위적인 태도가 이미 업계에서 공공연한 문제였으며 그의 이미지 실추가 이번 폭로 이전부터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업계 내부의 폭로는 앞서 다큐멘터리 감독 허철이 공개했던 폭행 피해 사실과 정확히 일치하며 신뢰를 더합니다. 허 감독은 이천십사 년 영화 관련 행사 이동 중 차 안에서 조진웅에게 아무 이유 없이 얼굴을 맞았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는 사과를 요구했지만 조진웅에게 기억이 안 난다며 묵살당했고 결국 끝내 사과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당시 현재는 유명 배우가 된 다른 남자 배우도 조진웅에게 똑같이 당했다고 허 감독이 폭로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조진웅의 폭력성이 일회성이 아니라 상습적이고 우발적이었음을 시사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공인의 윤리적 책임이라는 무거운 화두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배우는 단순히 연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대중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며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공인입니다. 조진웅은 소년범 전력 외에도 극단 단원 폭행에 대한 벌금형, 만취 운전 면허 취소 처분 등 성인이 되어서도 반복적인 법적 처벌을 받았습니다. 법적 처벌과는 별개로 업계 동료들에게 가한 폭언과 폭행, 그리고 사과 없는 태도는 대중이 용납할 수 없는 도덕적 책임입니다. 이러한 문제 배우를 캐스팅 기피 대상으로 여겼던 영화계의 움직임은 결국 실력보다 인성이 중요하다는 업계의 자정 노력을 보여줍니다. 유명 배우가 된 송모 씨와 곽모 씨 역시 조진웅처럼 안 좋은 언행이 쌓여 캐스팅 기피 대상이 되었다는 A씨의 주장은 연예계가 더 이상 실력 만능주의만으로는 유지될 수 없음을 시사합니다. 조진웅 배우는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은퇴를 선언했지만 이는 도피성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실천 유도는 자신의 잘못을 진실되게 시인하고 피해자 중심의 사과와 배상, 그리고 재발 방지 노력입니다. 피해자들의 고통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 것이 배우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그가 마지막으로 해야 할 실천입니다. 대중의 엄정한 잣대와 업계의 자정 노력은 결국 연예계가 폭력과 부도덕한 행위로부터 자유로운 더 정의롭고 투명한 사회로 변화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유명인들의 과거사 및 인성 논란은 연예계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학폭 논란, 사생활 논란, 그리고 이번 조진웅 배우의 사례처럼 소년범 전력과 성인 폭행이 연쇄적으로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반복의 배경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년법의 보호 장치라는 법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법이 범죄 기록을 철저히 보호하는 동안 피해자의 고통은 은폐되고 가해자는 성공의 길을 걸었습니다. 결국 공식적인 법적 처벌이 아닌 피해자와 내부 관계자의 용기 있는 폭로만이 이 은폐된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유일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A씨는 조진웅이 은퇴 직전 좌파 코인이나 정치를 통해 지원받고 백을 얻으려 했다는 정치적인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주장은 사실 확인이 필요한 영역이지만 법조계에서 주목하는 쟁점은 명확합니다. 첫째, 명예훼손 문제입니다. 조진웅 배우가 A씨나 허 감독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들이 폭로한 내용이 사실이며 공공의 이익을 위한 폭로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둘째, 폭행죄의 공소시효 문제입니다. 오래된 폭행 사건들은 이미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법적 처벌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도덕적 심판은 공소시효가 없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셋째, 은퇴 선언의 법적 효력입니다. 은퇴 선언은 법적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며 일방적인 의사 표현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선언은 사실상 대중과 업계가 내린 사회적 퇴출 선고를 겸허히 수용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여러분, 이 복잡하고 충격적인 논란에 대한 저희의 분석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공인의 윤리적 책임과 과거의 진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대체 앞에서 언급한 조진웅 배우와 싸운 정모 배우는 누구이며 송모, 광모 배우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이처럼 사회적, 법적으로 중요한 사안에 대해 더 많은 분들이 인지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 이 콘텐츠를 확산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연예계의 숨겨진 이면과 법조계의 냉철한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 채널의 든든한 가족이 되어 주십시오. 연예부, 법조 전문가로서 저희는 끝까지 진실만을 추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